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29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땅에 예수를 믿는 모든 분들은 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합니다. 내가 교회 나가고 말씀 보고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26절의 말씀에 볼 것 같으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고 예수를 믿는 자들 가운데 있어서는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기 위해서 예수를 찾는다는 겁니다. 떡을 먹기 위해서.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영생의 양식을 먹고 영생 구원에 대한 확고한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세상에 떡을 먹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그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일까요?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 우리들은 하나님께 속했고 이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했다는 거예요. 악한 자에게. 또한 욥기서에 보면은 이 세상은 악인의 손에 붙이었고 재판관도 얼굴을 가리고 아는 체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도 지금도 참 하나님이, 예수님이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줄을 알고 세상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본적으로 쉽게 한 가지 우리들이 분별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예수 이름으로 목사는 정치나 이 세상의 어떤 보이는 그런 역사를 위해서 연예인이 되고자 하고 그런 분들에게는 예수님이 안 계셔요. 그분들은 세상 일을 위해서 일하는 거죠. 세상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땅의 일과 하늘의 것을 분별하지 못하면은 무엇이 하나님의 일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물론 율법의 여호와를 믿고 섬기는 그들이 가는 길은 세상 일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여호와를 섬기고 세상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다, 그 얘기예요. 차라리 구약의 여호와를 믿고 섬기는 저 유대 백성들, 그들은 그 길을 가는 게 틀린 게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율법의 여호와를 쫓아 세상을 쫓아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당신 마음대로 하시고자 하는 그 뜻이 있겠지. 그렇겠죠. 하나님의 뜻이 사람의 뜻에 있질 않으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첫사람을 창조해서 이 세상의 생육번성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는 그 축복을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에 하시고, 그 첫사람이 하나 창조주로부터 받은 그 권한을 가지고 창세기 2장 7절에서부터 여호와의 이름으로 흙사람 아담을 만들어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게 하시고, 그 안에서 태어난 그 인생들이 어떻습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잘난 자나 못난 자나 할 것 없이 다 이 세상 살아가는 거 다 괴로움이에요. 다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있을 때는 잠시 내가 즐겁고 그냥 뭐 저한 것 같아도 희로애락은 우리 인생에 누구에게든지 다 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렵고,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가고자 하는 천국은 그런 것이 없어요. 그런 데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인간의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그 희로애락이 그 근원이 뭐냐? 근원. 바로 그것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율법. 우리들 이 마음의 이 율법의 인격으로 인해서 누가 나보고 뭐라고 안 해도 먼 산만 봐도 눈물이 나고, 남 잘 되는 것만 봐도 그냥 속상하고, 누가 나보고 뭐라고 안 하는데도 내 마음 안에서 그런 걸 느끼며 살잖아요. 문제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이 마음에 있다고 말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이 율법의 인기인 것을 이걸 모르게 되면은 내가 왜 이 세상에 살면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렵고, 왜 시기 질투 원망이 나오고, 누가 나보고 뭐라고 안 하는데도 허공만 쳐다봐도, 먼 바다만 쳐다봐도 즐거운 사람도 있죠. 쳐다보면은. 그러나 즐거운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괴로운 사람도 많다고 말이에요. 왜 누구는 즐겁고 누구는 괴롭고 고통스럽고, 그게 바로 이 세상이 율법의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르면은 원망이 되지만은 알면은 아, 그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래서 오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면은 예수를 믿는 게 이제 복이 되는 거죠. 이제 그때서부터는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를 믿는 자들, 오늘 여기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아, 예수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래. 그렇습니다. 그러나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죠. 예수를 믿되 예수를 알고 믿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냐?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율법의 종에서 너를 진리의 아들로 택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의 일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을 해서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아들들을 통해서 아들들의 수가 차면은 이 세상 끝날이에요. 아들들의 수가 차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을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셔서 천국에 그 수가 차게 되면은 이 세상 끝날이다 그 말이에요. 끝날. 하나님께서 어떤 분들은 그래요. 창세 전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고 지금도 어딘가 있고 우리가 볼 수 없지만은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나라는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계시고 백성이 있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백성도 없는 하나님이 혼자 있는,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의 사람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수를 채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끝날에 첫째 부활에 그때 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 가서 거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택하시는데 어떻게 택하시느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저 허공중천의 하늘에 저 산골짜기 어디에 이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부가 다 사람이 지어낸 거, 사람이 지어낸 거. 자기 교파 교리에 와야 오면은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성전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면서 다 미혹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여러분들 마음에 이루어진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돼요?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 삼위로 역사하시는 바로 진리의 성령 보혜사 아들의 영을 내 마음 가운데 영접을 하게 되면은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접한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아도 소용없어. 소용없어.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능력에. 또한 고린도전서 3장에는 너희 믿음이 오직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능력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능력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믿는 믿음이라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많이 안다고. 제가 그래서 잘 이해 못하는 분들도 계시는지 모르지만은, 성경 이거 많이 알 거 없다니까. 이거 다 하려면 머리 좋아야 돼. 저도 이거 성경 이거 100분의 1도 몰라. 그러나 능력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알고 믿으면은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그들의 수가 차면은 이 세상 끝날이요. 나머지는 전부가 다 지옥 백성이야. 지옥 백성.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거, 이거 정말 참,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구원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를 모른다고 하면 예수님 이전 사람들은 다 그럼 지옥 갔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 아래서도 천사의 영으로 구원을 받을 자들이 있어요. 그들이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이미 과거에 죽었어도 이사야라든가 예레미야라든가 아브라함이라든가 에녹이라든가 노아라든가 다 지금도 영으로 역사를 하는 거예요. 영으로. 그 예가 뭐냐? 오늘날 주의 종들이 산기도 간다고 가가지고서는 모세의 능력 달라고 이사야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기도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능력을 받고 오잖아요. 그게 바로 천사의 영이다 그 말이에요. 성령이 아니에요, 그건. 그런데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은사와 성령을 분별하지 못해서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유 능력 받으면 성령 받았다. 여러분들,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 이외에서는 역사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 가운데 보혜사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 모르고, 보혜사를 얘기하면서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다 거짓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예요. 보혈의 공로. 이 신목사가 저는 둔해 가지고 이런 거 못해. 예수님께서 아주 직접 좌우의 비밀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베드로와 같은, 예수님께서 내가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을에게 고난과 핍박을 받고 죽으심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될 것을 비로소 가르쳐 주시니까 제자들에게 베드로가 아이고 이게 무슨 얘기십니까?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을 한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우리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고난과 핍박, 죽으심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된다고 하는데 그 길을 우리가들이 어떻게 가지? 베드로처럼 아유 절대 그런 길을 가시면 안 됩니다. 못 가게 하는 게 그게 사람의 일이야. 하나님의 일은 그 길을 가는 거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내가 죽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일이 내 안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친백성이 된다고 말이에요. 그저 뭐 교회에서 그냥 뭐 세상에서 보이는 그런 역사하면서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나님의 일이 뭔지 사람의 일이 뭔지 사람에 대해서 분별하지 못하면은 전부가 다 미혹에 빠져서 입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찾고 예수 찾고 마음으로는 세상을 쫓아가고 사람을 따라가고 이렇게 신앙이 하게 되면은 구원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 세상은 악한 자가 다스리는 나라예요. 사람이 다스리는 세상이다 그 말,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람과 예수님에 대해서 이게 분별을 못하게 되면은 사람을 쫓아가면서는 예수님 따라간다고 다 속고 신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은 어찌해야 되느냐? 오늘 요한복음 6장 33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떡은 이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은 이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거예요. 생명. 율법 아래에 있게 되면 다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새 생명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주는 교훈을 받고 능력을 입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데, 먼저 내 마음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 안에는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맨 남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남 얘기만 하고 있어. 남 얘기만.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는 자는 남에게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육신적인 보이는 것, 세상적인 그런 것으로 하나님의 그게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어떤 분들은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너희들만 뭐 어쩌고 우리는 그럼 뭐 전부 다 멸망이냐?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 아담과 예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얼마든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르게 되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먼저 율법 아래서 기르시고 회개시켜서 고쳐서 진리 안에서 거듭나게 해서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시는 이 구원의 과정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알아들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못 알아들어요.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그랬죠. 뭘 이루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담과 예수. 첫사람 아담은 아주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 아담 예수로 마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섭리라고 말해요. 구원 섭리. 이걸 십자가의 도 안에서 깨닫지 못하면은 본교회에서 전하는 말씀 절대 깨달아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이 성경 말씀 뭐 누구든지 이렇게 다 봐가지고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 안에 감춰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보혜사께서 오셔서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달아 알게 하시고 깨달아 알고 고침을 받아 거듭나게 하신다고 말이에요. 그랬을 때에 우리들 마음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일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습니다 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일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은 오직 보혜사께서 하시는 겁니다. 보혜사께서 오셔서 보혜사께서 어둠을 드러내 주시고 고쳐주시고 드러내 주실 때에 우리들이 믿고 벗어나서 고침을 받고자 우리들은 순종하는 것이요, 보혜사께서 주시는 십자가의 도 안에서의 그 은혜에 우리들은 쓰임받는, 참여하는 데 지나지 않아요. 참여하는 데. 그러니까 내 자랑이 할 게도 없어. 오직 주님만을 받들고 주님 앞에만 영광을 돌리고 그런 것이지, 목사가 내가 했네 어떻네 이런 소리 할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은 우리들 이 마음 하나, 내 마음 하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내 마음 나도 몰라. 내가 어떻게 될는지 앞으로 할 거 내 마음대로 세상이 움직여지지 않아요. 이 세상은 그저 그냥 이 바다 물결과 같아. 그냥 아주 요동치는 물결과. 파도가 잔잔할는지 아주 풍파가 높을는지 이거 아무도 예측을 못해. 우리 삶이 그래, 삶이. 그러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입혀주시는 은혜는 우리들에게 평안을 주셔요. 평안을. 우리들 마음에 풍파가 없어요. 풍파가. 내 마음에 풍파가 있을 때 그때는 아, 율법에 내 마음이 이게 들고 또 일어나는구나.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온전히 주님 앞에 의지하지 않은 것이 그냥 드러나는 거죠. 아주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먼저 내 마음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백성들이 바로 천국 백성이요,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첫 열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주님과 하나가 되는 첫 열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열매가 안 되면은 첫째 부활에 절대 참여 못해. 첫째 부활이라는 뜻이 첫 열매들이 만나는 곳이야. 쉽게 얘기를 해서 첫 열매. 오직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첫 열매가 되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고 우리들이 소망하는 영원한 천국이 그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어디 뭐 저 허공등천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 있지 않아요. 지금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우리들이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하고 죽으면 어디가 있지? 바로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도 말씀의 처소 안에 있는 겁니다. 처소 안에. 제가 그 전에 <clears throat> 이게 참 은혜를 입고 받아야만이 이게 그렇지 않으면 그럴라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물과 이렇게 웅덩이에 물과 기름이 있으면 기름이 어디 있습니까? 물 위에 있죠. 어? 물 위에 있어요. 이 세상에 있지 않고 이 세상 율법의 위에 있다고 말이에요. 진리 아들들은. 근데 그 아들들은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그 초소, 십자가의 도 말씀으로 보호를 받고 있어요. 보호를. 이 세상의 환난 날에 여러분들 물과 기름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을 하나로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환란을 일으켜서 그냥 젖으면은 기름은 기름대로 다 모여요. 다. 그렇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비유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혜사를 영접한 진리 아들들이 죽으면 어디 가지? 이런 것을 걱정하는 분들이 우리들이 새 언약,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를 의심 없이 믿어야 되는데 마음속에 그럴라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세상 마지막 환난 날에 이 세상이 대환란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택한 자들은 택한 자들대로 모인다고 말이에요. 그때 가서. 그게 첫째 부활이, 첫째 부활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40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고 돼 있잖아요. 이미 천국이 있어가지고 천국에 들어갔으면 뭘 다시 살리고 말고 할 게 없죠. 또한 마태복음 24장 31절에는 택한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서 사방에서 모은다는 거예요. 사방에서.
지금 어디 딱 천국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이런 말씀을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무조건 그냥 뭐 천국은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믿습니다 하면 가는 줄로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데, 영원한 천국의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들은 이미 육신이 살아서 우리들 심령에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한 바로 여러분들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해서 영원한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거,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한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